안녕하세요. 네오클TV 마스코트 마리입니다. 오늘은 폐쇄몰과 복지몰에 관해 알려드릴게요. 폐쇄몰은 특정 인원 또는 회원들에게만 가격 정보를 제공하고 다른 곳보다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형태를 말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품명을 네이버나 가격 비교 사이트로 검색했을 때 최상위권에 노출되는 상품이 최저가라고 단정짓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동일 상품을 폐쇄몰에서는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해요. 폐쇄몰의 가격 구조는 제조사 및 1차 총판 직거래로 이뤄지고 폐쇄몰 시장에만 유통되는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유통이윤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제는 가격 비교 시대를 지나 폐쇄몰이 대세가 된 것 같아요. 그럼 폐쇄몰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네오클처럼 자체적으로 홈페이지를 구축해 운영하는 곳도 있고 사업자 회원만 이용 가능한 B2B 쇼핑몰도 있답니다. 특히 요즘에는 다양한 SNS, 앱을 기반으로 팔로워나 구독자에게 공동구매 형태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폐쇄몰용 상품을 판매하는 앱들도 존재하고요. 이런 경우들도 폐쇄몰의 일종이라 할 수 있겠죠. 폐쇄몰 하나만 잘 이용해도 보다 알뜰한 소비가 가능할 거예요. 다음은 복지몰입니다. 복지몰은 기업의 임직원 또는 특정 단체의 대상들에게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예요. 여가 문화부터 레저, 숙박, 생활 서비스, 경조사에 이르기까지 폭넓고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경우 임직원 복지를 위해 자체 복지몰을 운영함으로써 임직원 복지에 힘쓰고 있는데요. 반면 중소기업은 복지몰 구축과 운영 관리가 만만치 않고 이용자 수가 적은 만큼 상대적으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받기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2019년 9월 중소벤처기업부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복지 간극을 줄이고 중소기업 근로자 복지 향상을 위해 중소기업 복지 플랫폼을 출범하기도 했습니다. 워라밸을 추구하는 시대인 만큼 복지몰의 관심도가 높습니다. 네오클은 기업뿐만 아니라 일반 고객들도 이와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멤버십 종합복지몰로서 회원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어떠세요? 이제 폐쇄몰, 복지몰에 대해 잘 아셨죠? 한마디로 폐쇄몰이란 구조적인 측면이라면 복지몰은 내용적인 측면을 뜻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자체적으로 복지몰 구축이 힘든 기업이나 사업자분들을 위해 복지몰 분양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네오클 같은 복지몰을 내 것처럼 쓱 분양받을 수 있대요. 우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